음, 님들 반갑고요. 오늘은 이제 뭐다. 헤비도 했지, 미디움도 했지, 구축을 또 봐야겠지. 구축 개량을 볼 시간이야. 평점도 매길 거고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걸로 일단 만들어 둬야 되겠네. 뭐지? 배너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자, 시작해봅시다. 사오 구축. 얘는 궁극의 저격전차라고 보면 됩니다. 네, 그릴레 십오 뺨 따고 후려갈기는 친구인데, 평점은 별 다섯 개, 사 점 오 개, 그래서 다섯 개까지 줄 수 있어요. 저격 구축의 그 본분에 제일 충실한 친구야. 그 이유가 뭔가, 딴 것보다 이 주포가 너무 좋아. 오백육십 딜, 관통 높지, 탄속 빠르지, 명중 좋지. 저격 구축으로서 최고의 주포 중 하나입니다. 이게 아니면 뭐 라인전 해도 돼. 선택권이 또 있어요. 얘가 위장이 나쁜 편이 아니기 때문에 십오 센티미터 들고 목이 도니까 뭐 근접전에서 성작으로 머리통 후려쳐도 됩니다. 둘 다 괜찮아. 다만 요즘 메타에서는 아무래도 백이십팔 밀리미터가 더 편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은근히 뭐라고 할까, 조준 시간이 길어가지고 노출된 시간이 많다 보니까 두들겨 맞거든. 조금 불편합니다. 개량은 어떻게 찍냐. 목이 다 돌기 때문에 어차피 건핸들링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뭐라고 할까, 선의 벽이 빨라지든 기동성이 빨라지든 머리가 뱅뱅뱅 도는 건 원하지 않기 때문에 강화형 현가 찍고, 얘가 에임 시간이 긴 건 아니니까 시차 조정 찍어서 에임 크기 줄이고, 위장력, 발포 위장력은 거의 쓸데가 없어요. 다 이거야. 이제 이오, 도키벌레, 걔 아니면 뭐 거의 이 옵션은 쓸데가 없다 생각하면 돼. 마지막으로 이제 취향 차이인데 어차피 저격 구축이니까 정확히 쏘세요 그냥. 네, 괜히 디피엠 올리지 말고. 뭐 아싸리 디피엠 올릴 거면 차라리 십오 밀리미터, 나, 뭐야, 백오십 밀리미터, 십오 센티미터 나는 게 나을 수도 있다잉. 백이십팔 쓸 거면 이거 쓰세요. 이거 명중에 더 투자를 안 하고. 둘 다 찍기 싫으면 둘 다 찍지 말고. 이건 찍지 마. 십오 센티미터 쓰는 건 찍지 마. 자, 다음 거. 야티. 주포는 둘이 똑같아. 얘는 이제 뭐야, 돌격형 구축으로 디피엠으로 상대를 때려 박으면 됩니다. 원래 야티가 가지고 있는 거는 디피엠입니다. 세팅을 했을 때 그 면모를 정확히 볼 수 있어요.
호상을 껴볼까? 뭐 이제 요런 식으로 타게 될 건데, 이렇게 하고 이제 디피엠을 보면 사천이 나오죠. 환풍기를 끼겠지. 사천사십삼, 삼십삼인가? 뭐 하여튼 디피엠이 사천이 넘어가는데 관통도 높아, 알파도 세, 피통도 많아. 아시겠죠? 돌격해서 애들 갈아 먹으면 됩니다. 내가 이제 한 대 맞으면 나는 상대를 두 대를 때려 매긴다. 이 생각을 하고 싸우면 돼요. 야티는 원래 그렇게 타는 거야. 그걸 잘 해주면 됩니다. 아, 물론 이제 프로호르프카나 무로방카나 이런 저격맵들이 걸리면 뒤에서 쏘면 돼. 얘가 명중이 구린 건 아니니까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개량은 이제 내가 아까 보여줬지? 그대로 찍으면 되고, 뭐 내가 라인전에 더 신경을 쓰고 싶다 하면 여기서 이걸 찍어도 되고요. 나는 디피엠 손해를 보기 싫다. 그러면 둘 다 안 찍어도 되고, 나 피통을 잃기 싫다 해도 둘 다 안 찍어도 됩니다. 그냥 이렇게 냅둬. 냅두는 것도 괜찮아. 나 같으면 근데 디피엠에 투자를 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얘가 승무원이 많기 때문에 뭐 하나쯤 뻗어도 팔방미인 대충 끼워버리면 그만이요. 안 그래? 평점은 별 다섯 개 중에 삼 점 오 개에서 네 개까지 가능하겠네. 이육삼. 음. 친구는 이제 근거리보다는 네, 중근거리 hull down에 굉장히 강력한 그런 친구야. 그러니까 백 미터 이런 데서 교전하는 게 아니라 한 백오십에서 이백 미터 사이에서 hull down 하면서 상대랑 싸우면 상대가 싸우기 버거워합니다. 왜 그럴까? 왜냐면 장갑이 좋으니까. 자, 철갑 기준으로 볼까? 삼백이십 나오죠? 고철로 삼백사십, 삼백오십, 성작으로 삼백오십에서 삼백오십. 구각이 안 좋으니까 hull down을 잘하진 못하지만 이 정도 각을 준다고 생각했을 때 거의 안 뚫린다고 보면 됩니다. 굉장히 단단해요. 후방패 관리만 잘하면 돼. 그렇다고 너무 각을 줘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가 뚫려버리니까 이거에 대해 주의할 필요는 있다고 봐. 헤드온 하지마. 헤드온 하면 얘가 장갑이 삼십 밀리미터라 구경우수 엔진덱이 털립니다. 내가 이제 얘를 적팀으로 봤을 때는 보통은 여기를 때리지. 여기가 약점이고요. 상대가 좀 위로 올라가 있다 싶으면 구경우수로 때리면 됩니다. T자 차체야. 소련답지 않아요. 여기가 약점이야. 이거 이십 밀리미터밖에 안 돼.
개량은 이제 간단해. 얘는 어차피 디피엠을 살릴 수 없는 친구이기 때문에 그냥 아싸리 갖다 버리고 그냥 피통 늘리세요. 피 많으면 싸우기 편해 얘는. 요거는 똑같고 칠 번은 피통 늘리면 돼. 이 디피엠 늘려봐야 뭐 이천팔백도 안 되네. 늘릴 가치가 없지. 차이가 백육십밖에 안 되는데 이거 늘려서 뭐합니까? 의미가 없죠. 거기가 얘가 이제 open top이다 보니까 승무원이 은근히 많이 뻗어버리는데 부상 방지 확률 올리는 게 나을 수도 있겠지. 음. 평점은 다섯 개 중에 네 개. 꽤 좋아. 오브젝트. 옛날부터 좋았고 지금도 나쁘지 않다. 별 다섯 개 중에 삼 점 오 개 줄 수 있겠네요. 일단 이 비엘 텐 주포가 옛날부터 강력하긴 했습니다. 지금도 세. 상당히 좋은 주포고, 얘가 장점이 있다면 포방패가 졸라게 단단하다는 거. 웬만한 탄을 다 튕겨낼 수가 있습니다. 차체는 얇지만 그 대신 위장력도 있어가지고 잘 뜨지도 않아요. 그런 게 조금 있고, 얘가 위장 세팅하면 얼마 나오지? 어, 이걸 넣었을 때 삼십사가 나오네. 상당히 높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야전 개량을 하면 더 높일 수 있겠지. 똑같아. 강화형 경과, 시차 조정, 각도 조정은 다 동일하고, 무광도색을 찍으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해. 위장이 더 올라가니까. 후진 기어 같은 경우는 별로 추천하고 싶진 않습니다. 얘로 뭐 라인전 할 거냐? 아니잖아. 스폴 끼고 쏘는 게 많단 말이야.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위장에 투자하는 게 나아. 이럴 때는. 내가 정 후진 속도가 느린 게 끔찍하다. 십일 킬로미터는 너무 끔찍해. 이런 경우라면 둘 다 안 찍으면 돼요. 이걸 찍거나 안 찍거나. 이걸 찍진 말고 찍거나 안 찍거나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평점은 삼 점 오 개. 개 중에 삼 점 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티구. 얘 은근히 승무원 많이 뻗는다? 그렇기 때문에 개량은 이육삼이 똑같아. 요거 똑같고 역시 피통을 늘리면 돼. 얘도 뭐 디피엠이 뭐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아싸리 찍어봐야 뭐 별 이득이 없어요. 그냥 한 대 더 맞을 수 있도록 탱킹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는 게 낫겠지. 그래서 이렇게 야전 개량 찍어주면 되고, 얘는 단순해. 그냥 용감하게 튀어나가서 싸우면 돼요. 옛날에는 더 좋았지만 너프 먹고 나서 살짝 별로가 됐기는 했어. 그 점이 조금 아쉬운데 옛날이 너무 셌던 거겠죠. 너무 강했던 거니까 제자리 찾아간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참고로 이제 하나 팁을 알려주면 여기서 요쪽이 약점이거든? 관통력이 영 낮다 하시는 분들 여기 한번 노려보세요. 약점이 작긴 한데 백 퍼센트 뚫어. 노려볼만 합니다. 아, 그리고 자동 걸고 엉덩이 쏘지 말고 구경이 작으면 어떻게 돼? 그냥 도탄각이 돼버리기 때문에 삼십팔 밀리미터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미디움 주포, 뭐 레오파드 원이라든가 이런 애들이 자동 걸고 쏘면 안 돼요. 정확하게 후면에 꽂아 주십시오. 아시겠죠? 평점은 사 점 오 개 줄게요. 여전히 강력해. 너프 먹었지만 졸라 세. 티삼십. 얘는 뭐 헤비지? 어, 이 스킬 찍도 봐봐. 찍어둔 게 위장 찍은 게 한 명도 없어요 지금. 그냥 헤비 탱크다. 이거를 생각하고 찍어놨어. 그럼 개량도 그거에 맞게 가져가야 돼. 어차피 내가 위장을 갖다 버렸기 때문에. 자, 강화형 형과 시야 조정 똑같고 후진기어 찍었어요. 얘 위장 어차피 존나 구리기 때문에 진짜 졸라 개구려. 그래서 이거 찍을 필요가 없어. 그리고 이거 찍는다 쳐도 라인전하는데 후진이 너무 느리면 방해밖에 안 됩니다. 그걸 생각한다면 후진기어 찍어서 추가 속도를 내는 게 나아. 십오 킬로미터까지 나오죠? 이게 훨씬 좋은 세팅이야. 그 다음에 시차 조정이냐 아니면 wrapping이냐 조준기어냐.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빠르게 쓰고 빠진 게 낫다고 생각해서 이걸 찍었습니다. 명중이 나빠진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찍지는 말고 그냥 둘 다 찍지 마. 공서고 냅두세요 그냥. 시차 조정 찍으면 에임을 모으는데 시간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내가 이제 맞박이 따이거나 차체가 따이거나 하는 불상사 생길 수 있습니다. 볼따구 뚫릴 수도 있고 조심해야 돼. 그래서 둘 다 안 찍은 게 나을 수도 있어. 추천하는 equip이 있다면 역시 수직을 못 다니까 회전장치를 달아줘가지고 보완을 해줘야겠죠.
이거 중요해. 회전 달아. 조준장치는 필요 없어요, 얘한테. 터보랑 회전, 그리고 장전기. 이 세팅이 제일 좋아. 시가지 가서 이제 피통이 필요하면 회전은 빼지 말고 야전 개량 한 걸로 버텨야겠지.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다음 거 호리원. 아, 평점은 이제 네 개 반. 내가 구축을 좀 잘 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후한 면이 있긴 한데, 아, 그래도 좋긴 좋아. 아, 그걸 감안하더라도 워낙 좋은 애들이기 때문에 후하게 줄 수밖에 없습니다. 호리원. 얘는 구 티어 구축 최고라고 생각해요. 별 다섯 개 중에 다섯 개 아니면 오 점 오 개 줄 수 있을 것 같고, 조금 용감하게 싸울 필요가 있어요. 상대가 이제 관통이 낮은 애들이 있다면 hull down 했을 때 그냥 못 뚫거든? 아예 못 뚫기 때문에 상대 관통을 봐가면서 플레이하면 돼. 예를 들어 <coughs> 들어가지고 이제 상대가 관통이 난다면 이백칠십 관짜리 팔 티어 애들이다. 이런 애들한테는 그냥 전투심만 보여주면 됩니다. 그러면 안 뚫려요. 그냥 전체적으로 단단하기 때문에 그 점이 좋은 것 같아. 더 이런 데 보여주지 말고, 이런 데 뚫리니까 정확히 hull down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얘 장점이 있다면 주포 화력에 대비해 뭐야 건 핸들링이 상당히 뛰어나. 그 정도 장점이야. 이건 이제 일구축 전체가 공유하는 장점인데 에임이 잘 안 벌어집니다. 기동 에임이 상당히 좋은 애들이라 고평가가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 단점은 이제 뭐 앞에 연료 탱크가 있다는 거. 이거 호리쓰리가도 똑같은 고질적인 문제점이야. 여기 있던가 여기 있던가. 그래서 소화를 찍어두면 도움이 될 거고. 개량은 어떻게 했냐? 이거 다 똑같고, 얘는 후진 속도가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무광도색으로 위장을 높이면 됩니다. 이 호리원이 덩치에 비해서 위장이 굉장히 높아. 백이 달면 위장이 거의 오십 가까이 나올 텐데 좀 말이 안 되긴 합니다. 좀 웃기긴 해. 이 킵은 이제 환풍기, 장전기, 포상 터보가 아닌 시제 터보 이거 하나랑 시가지 가면 경화강 갈면 돼. 환풍기 자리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조금 실력 있는 사람한테는 내가 강력 추천을 할 수 있는 그런 탱크야. 일일일 지 마찬가지로 개사기야. 숨겨져 있는 핵사기 탱크인데 사람들이 잘 안 타요. 장갑이 나쁜 것도 아니고 hull down하면 이제 이백오십에서 삼백까지 방어력이 나온단 말이야. 굉장히 튼튼한 친구고 포방패 안 뚫리고. 하지만 얘 장점은 딴 거보다 역시 관통이지. 무자비한 삼백구십오, 사백 관통의 성작이 있습니다. 이건 진짜 미쳤다. 히트야 히트. 그거 하나 보고 싸워도 돼. 그리고 고폭탄도 딜량이 세. 평대비 천백이니까. 얘 혼자 이제 십 티어 구축포를 끌어다 쓰다 보니까 이런 면에서 이득을 보는 것 같아요. 아쉬운 게 있다면 역시 탄속이 구리다는 거. 철갑탄은 괜찮은데 성작이나 고폭은 포탄 탄속이 칠백육십이니까 내가 리드샷을 좀 잘 줘야 돼. 그 점은 좀 아쉽고. 장점은 역시 일구축이랑 똑같아. 기동 에임이 굉장히 뛰어나. 기동을 했을 때 에임이 안 벗어집니다. 그게 장점이고. 개량은 똑같네요, 둘이. 후진 속도가 역시 빠른 편이기 때문에 무광도색으로 그냥 비장력을 높이면 됩니다. 아시겠죠? 숨겨져 있는 오피탱크 별 다섯 개 중에 다섯 개 줄게. 딜량 봐봐. 우수하지. 호리원도 우수하긴 한데 얘도 우수합니다. 상당히 좋아요. 십 tier를 그냥 뛰어넘는 애들이야. 컨에이. 컨에이 같은 경우는 성능보단 재미 위주로 타는 탱크라 반개 줄게. 이 점 오 개. 세 개 주기도 조금 애매해. 나야 뭐 재밌게 타는데 어, 님들이 성능을 살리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고 봐. 이제 호불호가 좀 갈려. 백이십 밀리미터 쓰냐 아니면 뭐 큰 걸 쓰냐 이 차이인데, 개인적으로는 얘가 장갑도 없고 힘도 적기 때문에 그냥 큰 거를 정확히 박아 넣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이게 요즘 메타기도 하고. 해시탄 뽕맛이 이긴 해. 평댐이 칠백칠십이니까 관통 내면 가끔 이제 팔백 후반 들어가거든. 그럴 땐 또 재밌어요, 얘가. 개량은 이제 어떻게 한다? 강화형, 시차 조정, 각도 조정, 그 다음에 정밀 조정 이렇게 찍으면 되고, 내가 이제 백이십 밀리미터를 쓴다 이럴 때는 디피엠을 생각해서 장전 시스템 넣어주면 됩니다. 어차피 백이십 밀리미터 자체가 명중이 좋기 때문에 명중을 좀 까더라도 그냥 확실하게 여러 발 투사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아, 바텐 사오랑 좀 다르지.
파펜사우는 확실하게 명중이 높은 게 나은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백이십 밀리미터를 썼을 때 오히려 디피엠에 몰빵을 해가지고 그 장점을 살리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이게 내 의견이야. 그냥 이렇게 하는 거지? 음, 어디 있어? 이거 달고 그 다음에 개량도 이걸 찍는다. 디피엠이 사천백이죠? 어. 기본이 기본 사천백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뛰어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백이십 밀리미터 달면 이거 쓰고 큰 거 쓸 거면 정확히 꽂아라 이거예요. 그래, 이렇게까지 탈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네. 다음 거. 얘도 꽤 좋지? 하지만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포리원이나 일일지보다 좋진 않아요. 아, 물론 졸라 세긴 해. 타보면 저 티어를 갖다 때려 팬데 이만큼 강한 애가 없습니다. 강약 약강이야. 상대가 관통이 높으면 힘을 못 쓰는데 관통이 나신 애들한테는 자비가 없어요. 진짜 겁나 무서운 놈이야. 개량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하냐. 똑같아. 이거 세 개는 다 동일하고 개인적으로는 요거를 추천합니다. 왜냐면 얘가 해치를 맞으면 장전수가 뻗거든. 장전수가 뻗으면 아무래도 디피엠의 하락이 크겠지. 그래서 부상 방지에 찍은 게 나아. 피통 늘려도 어, 손해볼 건 없고요. 그래도 내가 디피엠을 손해보기 싫다면 공석으로 냅두고, 아, 가급적이면 이거는 찍지 않는 거 추천할게요. 이거 진짜 승무원 장전수 겁나 많이 뻗을 거야. 이거 찍으면. 추천할게. 공석으로 냅두거나 이거 찍거나 둘 중 하나만 하면 됩니다. 나라면 이거 찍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뻗어. 평점 다섯 개 중에 사 점 오 개. 상당히 우수한 친구야. 호슈. 야, 이건 내가 타면서 참 놀랐던 게 에임을 다 모으고 쏘거든? 다 모으고 쏴. 반에임도 안 쏘는데 그냥 탄이 안 맞더라. 어, 나 신기하잖아. 이런 거 보면. 너무 신기한 거 있지? 평점은 다섯 개 중에 두 개. 아니면 높아야 두 개 반? 어, 컨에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컨에이는 이제 재미 면에서 보면 또 은근히 재밌기 때문에 평가가 될 수 있는데 포슈는 재미가 없습니다. 아, 뭔가 재미가 없어. 탄이 새는 걸 보면 재미라기보다는 화딱지가 난다. 얘도 같지 않나 싶어.
개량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치냐면 똑같아. 요거, 요거, 요거 이렇게 세 개 찍고 그 다음에 조준기어 찍어서 탄팀을 최대한 억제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비추천이야. 타지는 말고 컨트롤 켜. 어, 개인적으로는 이제 십 티어보다 티어 대비 얘가 더 낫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 게 있고, 단점은 역시 볼탄 탄속이 칠백오십 대라는 거. 요거는 좀 구리구리해. 이건 좀 별로인 거. 개량은 어떻게 찍냐? 똑같고 마지막 거 얘는 디피엠 높여봐야 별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클립이고 이걸 찍는다고 해서 내가 탄간이 줄어든 건 아니잖아. 팔 초 고정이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어요. 거기다 이거 찍어봐야 일 점 일 초 차인데 이거 없겠다고 찍을 필요는 더더더더 없겠지. 그냥 피통 늘리면 됩니다. 늘리면 그냥 이득이야. 이건 미노타우로도 똑같아. 우리 주의점이 있다면 역시 선회력이 썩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옆구리를 내주지 말아야 된다. 이게 주의점이고, hull down 해야 돼요. Hull down 안 하면, 평지 hull down 하면 스테레오스코프 관측기가 뚫리기 때문에 부각을 써야 이제 도탄이 돼. 그걸 꼭 해줘야 됩니다. 이거 조심해야 되고, 상대가 hull down한 상태로 보고 있다면 후방패를 노리면 됩니다. 이쪽이 약점이니까 여기 노리세요. 다른 데는 뚫기가 좀 어려워. Hull down 했을 때 거의 안 뚫리기 때문에 여기 쏴야 돼. 볼다도 안 뚫리고, 이쪽 아래냐 아니면 이쪽이냐 차이인데 보통 hull down 했을 때 이쪽은 잘 안 보이거든. 여기 노리면 됩니다. 내가 관통이 더 낫다? 포기하면 편해. 그냥 그 라인 버리고 그냥 우회를 해서 상대 괴롭히세요. 얘는 워낙 느리기 때문에 쫓아가지 못합니다. 다음 거 스트라보. 아, 좀 답답해. 얘는 뭐라고 해야 되나? 상황을 너무 많이 타. 나쁜 건 아닌데 좋다고 하기도 어려워. 별점은 다섯 개 중에 절반 줄게요. 이 점 오 개. 그 정도밖에 못 줄 것 같아. 맵이 잘 나오면 꿀빠이지만 맵이 안 나오면 그냥 똥이 돼버리기 때문에 조금 곤란한 면이 있습니다. 아, 참고로 씨씨원은 네 개 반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후하지? 얘 다섯 개고, 얘 세 개 반이고, 얘 세 개 반에서 네 개였지? 얘 세 개 반이고, 얘 네 개 반에서 다섯 개, 네 개 반, 다섯 개에서 다섯 개 반, 얘 네 개 반에서 다섯 개, 이 점 오, 네 개 반, 두 개, 네 개 반, 두 개 반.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포슈 타지 말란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스트라프 백삼십 같은 경우는 음, 얘랑 똑같아요. 얘 어차피 시즈 모드 하면 에임이 안 벌어지기 때문에 요렇게 찍고 어, 명중이 좀 애매하니까 아예 몰빵하는 게 나아. 아, 디피엠 올려봐야 의미 없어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도움이 될 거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서 이제 이걸 더 편하게 타려면 아무래도 터보 차저를 갖다 달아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터보를 달 때는 환풍기 떼고 이 자리에 터보를 달면 되겠지. 응? 왜 이제 티어 구축이 몇 대 더 있긴 한데 백이십 지라든가 뭐 이런 애들이 있거든. 이거는 쓰레기니까 타지 마시고. 어째 정규 트리가 보상탱보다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답이 없고 예거도 조금 애매하고 뭐 하여튼 그래, 정규 트리 타면 돼. 티어 구축은 정규 트리를 타세요. 이게 정신 건강에 이로울 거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잘 참고하셔서 재밌게 구축하세요. 바이.